네, 안녕하세요. 클라스 매니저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이제 언급을 드렸듯이 중요한 지수의 지지라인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지지라인을 이제 깨는지 또 지지를 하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된다라고 이제 언급을 드렸었는데요. 그 지지라인을 이제 깨면서 좀 큰 하락을 좀 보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지지라인에서 이제 반등을 보였는데요. 아직까지는 추세가 살아있지 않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보수적으로 매매를 좀 진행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때도 말씀을 드렸듯이 어느 정도 이제 하락이 보이는 구간에서는 나의 시드와 나의 종목수를 좀 줄이고 확보한 금액으로 내가 원했던 종목들, 그 전부터 고점이라서 진입을 못했던 종목들 좋은 기회로 한번 노려보셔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강하게 돌파를 하지 않는 이상은 보수 대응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코스닥 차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정도 지금 조금 더 이제 복잡한 라인이 좀 있는데요. 예, 다 확인을 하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라인을, 이 포인트를 강하게 가야지 내가 공격적으로 매매를 해도 된다, 이렇게 판단을 내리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지수에 대한 부분은 간략하게 좀 얘기를 여기까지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주에는 최근에 이제 글로벌, 내일부터 뭐 이제 글로벌 악재가 좀 주말 동안 나왔기 때문에 지난 금요일날 미증시도 좀 좋지 않았죠. 그래서 내일도 국내 지수는 조금 변동성이 좀 계속적으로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이 아닐까 이렇게 예측을 합니다. 그래서 재차 좀 하락을 하더라도 너무 또 어려워하지 마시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듯이 원칙 매매, 대응 매매 하시면서 꼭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조금 이제 가족분들이 어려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서 이번에는 이제 어떤 테마적인 부분보다 섹터에 대한 뭐 언급 짧게 하는 것보다 조금 시간을 더 투자를 해서 종목에 대한 부분, 최근에 이슈가 될 수 있는 이런 이제 언론에서 나오는 이슈가 될 수 있는 거를 한번 체크를 하면서 종목에 대한 부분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지난주하고 주말 동안 이제 나온 이제 이슈 보도자료인데요. 최근에 이제 이렇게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의 외국인이 투심으로 1조 넘게 순매수를 했다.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고요. 지수의 상승에 대한 견인 부분을 좀 만들었던 이제 섹터인데요. 아직까지 수급이 다 나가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이 순매수 부분에 대해 수급이 계속 유지가 되는지 확인을 하면서 이 종목들을 사시라는 말씀이 아니라 관련된 뭐 장비 관련주 많이 있죠. 최근에 수급이 들어온 종목들 많이 있습니다. 그러한 종목들로 한번 계속적으로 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지금 이 싸이월드에 관련된 부분이 계속적으로 이제 이슈가 되고 있고, 이번 주, 다음 주 일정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싸이월드에 관련된 종목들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관련된 기사는 찾으시면 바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계속적으로 싸이월드, 이렇게 이슈가 지금 지속이 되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대선 관련주하고도 엮이는 부분이 지금 계속적으로 새롭게 나오고 있습니다. 대선 관련주. 최근에 대선 관련주가 엮이면 강한 상승을 보이겠죠. 그래서 좀 관심 가질 수 있는 섹터다, 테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탄소 중립에 관련된 이슈가 지금 계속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고요. 잠시만요. 지금 종목에 관련된 얘기를 나누기로 했죠. 한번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지금 싸이월드에 관련된 종목들 다날 지금 5일선과 21선을 유지만 하면 계속적으로 보셔도 되고, 이런 거는 지금 누구나 봐도 고점이죠. 고점. 네, 고점. 누가 봐도, 초보가 봐도 고점이죠. 고점에 대한 매매 대응은 어떻게 됩니까? 네, 손절가, 스탑 로스라든지 오토매매로 손절가 짧게 짧게 대응하면서 수익도 짧게 짧게 보면서 추세가 죽지 않는 이상, 깨지지 않는 이상 계속적으로 봐도 된다. 일정과 이슈와 수급이 3박자가 이루어지면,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을 진입하라는 게 아니라 추세가 살아있고 관련된 일정이 있고 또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공부해 보셔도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관련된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NH박스도 있고요. NH박스 지금 괜찮습니다. 예, NH박스도 싸이월드 관련된 종목이고요. 그리고 한글과 컴퓨터, 예, 이번 주 일정이 있죠. 예, 그래서 지금 추세가 죽지 않고 있습니다. 예, 5일선과 21선을 지키고 있기 때문에 계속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한컴 NDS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최근에 탄소에 관련된 부분, 탄소는 뭐 대표적인 게 이제 에코프로죠. 에코프로, 예, 에코프로인데 지금 시총이 좀 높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11만원대만 지켜주면 뭐 시간이 걸리겠지만 상승할 수 있는 열이 있고, 이걸 깨면 진입을 하시면 안 되겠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많이 있습니다. 탄소 관련된 캠트로스, 예, 켄트로스 있고 또 유니드 뭐 이런 게 있는데, 지금 이게 많은 눌림 구간이 있었기 때문에 확실하게 상승을 보이지 않는 이상, 수급이 없는 이상 이런 종목은 보지 마시고, 수급이 계속적으로 들어오고 추세 가능성이 있는 지지라인을 지키는 종목들을 보시면 될 것 같고, 탄소에 관련된 종목들은 많이 있습니다. 너무 많기 때문에 그때그때 수급을 확인하면서 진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탄소 관련된 종목들이 원전주하고 좀 엮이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보시면 이제 이렇게 보도자료가 나온 부분이 있는데요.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이 있는데 후보자들이죠. 그래서 검토를 시사를 하고 있다. 그래서 12월 5일날 나온 이제 이슈입니다. 자료니까 원전 관련주 계속적으로 지켜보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탄소에 관련된 부분이 수소하고 좀 연결이 되거나 충전소에 관련된 부분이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수소 관련주, 수소는 최근에 이제 뭐 코오롱 계열, 코오롱 인더, 뭐 코오롱 플라스틱, 뭐 이렇게 폐 플라스틱 또는 이제 수소에 관련된 부분, 그리고 이제 충전소, 충전소 관련된 탄소 중립에 관련된 부분, 이렇게 엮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수급 보고 추세 보고 괜찮은 종목 있으면 공부하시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NFT에 관련된 부분은 계속적으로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NFT에 관련된 종목들이 지금 게임주 먼저 보겠습니다. 게임주 엔게임 보시면 될 것 같고, 엔게임주 괜찮습니다. 룽투코리아 괜찮고요. 그리고 액션스퀘어, 예, 지금 상한가인데 눌림 구간 계속 수급 유지하는지 보시면 될 것 같고, YJ 게임즈, 예, 계속적으로 이 지금 지지라인과 5일선, 21선을 지키는지, 고점은 항상 제가 말씀드렸던 대응 매매 하셔야 된다. 손절라인 잡고 스탑 로스 잡고 하셔야 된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또 빗선 관련된 종목들이 좀 강합니다. 위지트 보시면 될 것 같고, 버킷 스튜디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버킷 스튜디오는 계속적으로 12월달 이슈가 조금 유지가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예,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원전 관련주는 다 아시니까 안 하겠고요.
이제 최근에 뭐 샌드코인이라든지 페이코인이라든지 이런 관련된 종목이 있습니다. 샌드코인 관련된 주는 이제 게임빌, 예, 게임빌도 지금 추세 지지라인만 살려주면 대응 매매 하시면서 보셔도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윤석열 관련주가 이번 주에 좀 움직일 수 있습니다. 지금 주말에 좀 이슈가 컸죠. 그래서 윤석열 관련주는 단타 개념으로, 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오미크론 관련주로 진단키트 중에 이제 해외 수출 기업들이 있습니다. 유럽이나 미주, 예, 뭐 많이 있죠. 엑세스바이오라든지 뭐 아니면 시젠, 뭐 많이 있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로 수급이 들어오면 한번 단타 개념으로 보셔라. 예, 스윙으로 보시면 안 되고요. 단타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이 확산세가 좀 유지가 되면서 재택근무 아니면 원격 수업 쪽으로 좀 움직일 수 있는데요. 지금 첨단러닝 이 관련주가 약간 수급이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 진입을 한 상태는 아니고요. 지금 제가 브리핑한 종목들은 다 진입한 상태가 아닙니다. 예, 저희 이제 클래스 가족 여러분들도 진입한 상태가 아니고 같이 분석하고 검토하는 종목들입니다. 또 그 외에도 많이 있는데, 그 외에서도 대표적인 종목들을 한번 같이 체크하시면서 공부하면서 수급이 들어올 때, 예, 한번 타점을 노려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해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수급은 조금씩 들어오고 있고 추세도 살아나고 있는데, 언론 이슈가 되면 좀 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최근에 이제 뭐 지금 원전 관련주, 네. 그래서 싸이월드, 지금 싸이월드 관련된 종목이 지난 좀 괜찮아요. 예, 지금 저희도 진입하는 부분은 없지만 계속적으로 지금 수급이 유지가 되고 진입 타점을 주면 검토할 수 있는 부분은 없지 않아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게임 관련주, 또 비싼 관련주, 이런 거, 예, 추세가 계속적으로 유지가 되고 수급이 살아있으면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지금 뭐 최근에 지수의 변동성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헝다그룹 지금 최근에 좀 악재 뉴스가 좀 나오고 있고, 글로벌로 또 뭐 지금 그렇게 좋은 흐름은 아닙니다. 미증시도. 그래서 언제든지 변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수익은 짧게 짧게 보시면서 진짜 내가 이제 스윙주를 가야겠다라고 하면 그간에 이제 고점이라서 좋은 종목이고 시총도 좋고 매출액도 거의 뭐 2배에서 5배, 10배까지 올라갈 수 있는 종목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종목도 고점인데 그런 종목들 이렇게 눌림 구간 주면 분할 매수로 대응하면서 한번 기회를 노리시면 좋지 않을까, 이번 기회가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좀 어려운 부분이 없지 않아 좀 많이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러한 부분을 기회로 삼으시고 또 공부하시면 분명히 나한테 좋은 종목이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꼭 긍정적으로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간 내일부터 또 증시가 시작하는데요. 아마도 좀 변동성이 심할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원칙 매매, 나만의 매매, 그리고 제가 전에 이제 짧게 좀 말씀드리지만 주식의 신, 주식의 고수 이런 사람 없습니다. 세상에. 대한민국 특히 더더욱 없습니다. 예. 누가 뭐 100%, 뭐 200%, 1000% 이렇게 말씀을 하잖아요. 믿으실 필요 없습니다. 그런 사람 없습니다. 예. 항상 신이든 고수든 제가 아는 한에서는 원칙 매매와 대응 매매와 손절을 지키시는 그러한 분들이 진정한 고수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러한 분들이 수익이 항상 컸다. 이거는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나만의 매매, 나만의 원칙 매매를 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을 꼭 공부하시면서 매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꼭 이번 연말 얼마 안 남았는데 12월 동안 꼭 큰 수익 좀 챙기시면서 공부도 좀 챙기시면서 하시면서 내년을 바라보는 그런 12월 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